도와줘요! 아, 저, 저 부르셨어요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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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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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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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요? 어? 근데 잘못 끌려온 것 같은데? 어? <laughs> 이거 진짜요? 예? 이거 진짜요? 어? 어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예? 선생님! 아! 선생님! 어, 저 그냥 불러서 왔는데! 아! 선생님! 아! 뭐, 뭐죠 이거 끈적한 거는? 아! 선생님! 저, 제 몸이 덮고 있어요! 선생님! 선생님! 저, 저 집에 자식과 마누라가 있습니다! 선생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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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집에, 저 살, 저 집에 갈 수 있는 겁니까? 그냥 나원에서 나온 건데, 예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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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 아! 곧 죽을 것 같은데! 아! 아, 더 낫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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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마누라 돌아가신 부모님이 보고 보이는 것 같아요, 선생님들. 오, 선. 아, 아, 선생님, 뭐가 뭐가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잘 되고 있는 거 맞죠? 아, 아닌데, 성령님 왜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까? 서, 성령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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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이제 말이 마, 혀가 혀가 안 움직이는데요. 에게, 에게. 거의 다 왔는데, 응? 거의 다 왔는데. 야, 잡았는데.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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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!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삶이란 게 그런 거야. 넌 주인공이 아니잖니.